먹을 걸 한 가지. 프라이드 치킨. 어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이마트에서 구입한 속초식 닭강정 제품 되겠습니다. 국내산 계육으로 만들었고요. 정직한 재료로 만든 비법 양념으로 깔끔한 속초의 맛을 즐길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, 속초 강릉 쪽 하게 되면 뭐 만석 닭강정이 뭐 가장 유명하죠. 근데 뭐 그거 뭐 패러디 한 건지 뭐 어디 걸 했는지 또 봐야 될 것 같고요. 500g이고 닭고기가 47%, 그 다음에 거의 한 10,000원 돈 하는 걸 반값에 구입을 했습니다. 또 좀 비싸죠. 예, 만석닭강정 가서 구입하셔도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, 자, 어떤 업소명은 따로 들어가 있지가 않네요. 예, 업소명은 들어가 있지 않은 것 같고, 델리원이라는 데서 제조, 대전에서 제조했네. <laughs> 자, 대전에서 제조했고, 뭐 어느 업체보다는 자, 뭐 라이센스 한 것 같고요. 뭐 차갑게 드셔도 맛있다고 되어 있는데, 닭강정 같은 경우에는 차가울 때 드셔봐야, 예, 그 진가를 아실 수 있습니다. 물론 어떤 데는 따뜻할 때는 별론데 차가울 때 맛있는 데가 있을 수도 있고, 어떤 데는 따뜻할 때는 괜찮은데 차가운 데는 별 수도 있는데, 만석 닭강정을 좋아하는 이유가 강원도 놀러 가서 강원도에서 만석 닭강정 하나 사갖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며칠 동안 먹는데, 처음에 따뜻할 때도 맛있거든요. 근데 좀 식은 다음에도 그 맛이 쭉 갑니다. 물론 따뜻한 맛하고 좀 다르긴 하겠지만 봉투 뜯으면서 <laughs> 이게 많이 하는구나. 자, 하여튼 가보시게 되면 한번 만석 닭강정 한번 들려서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그 속초 중앙시장 가시게 되면 거의 뭐 사람들이 두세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그 백, 그 무슨 백 들고 다니는 것처럼 하나씩 들고 다니거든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젓가락을 안 갖고 왔구나. 아, 젓가락은 갖고 왔는데 닭강정은 또 손으로 먹는 맛이 재미있죠. <laughs> 자, 다 따뜻할 때, 딱 그 만석 닭강정 가시게 되면 뭐 매운맛 있고 일반 맛 있는데, 일반 맛이 보통 괜찮고요. 따뜻한 거 있고 식힌 게 있습니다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따뜻한 거 해가지고 후라이드 치킨 같은 거 바로 먹어보고 그 다음에 <coughs> 하는데, 자, 한번 먹어보죠. 별로다. <laughs> 고기 좀 뻑뻑하고요. 이건 진짜 뼈 없는 거라고 그랬나? 뼈 없는 거라고는 얘기했지 않은데 뼈는 없는 것 같고요. 마트 갔다가 아사히 뭐 벚꽃 뭐 봄 한정 그 이쁘게 나와가지고 맥주도 하나 구입을 했고요. 아, 자, 떡도 먹어봅시다. 떡 있고, 떡이 더 맛있다. <laughs> 떡이 쫄깃쫄깃한 게 맛있고요. 닭강정은 물론 아까 뻑뻑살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 다른 부위 먹어보죠. 그리고 뼈 없는 것도 괜찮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뼈 있는 게 좀 발라먹는 재미도 좋죠. 예. 마찬가지네. 예. 약간 이 고기 느낌이, 닭고기 느낌이 뭐 냉동육은 아니겠지만 그 편의점에서 파는 그 냉동 그 치킨 있잖아요. 그 돌린 거, 그런 거랑 비슷한 맛인 것 같고 좀 아쉽다 싶은 생각이 드네요. 하나 정도 더 먹어보자. 세 개 정도 먹어봐야 또 쫄깃한 데가 있을 수 있죠. 뼈는 다 없는 것 같고요. 자, 이번엔 요거 <clears throat> 나온 지는 꽤 됐습니다. 돼가지고 먹어볼까 했는데 역시나 <laughs> 이 느낌이 나올 것 같았어. 그래서 안 먹어봤는데, 자, 10,000원 주고 먹기엔 좀 그렇다. 네, 반값 하실 때 뭐 그 정도가 적당한 것 같고. 자, 뭐 다 닭가슴살로 만들었나? 전반적으로 뭐 맛은 그런 것 같고요. 닭고기 어디 부위라고 되어 있냐? 아, 안심 부위로 만들었다고 되어 있네요. 안심 부위로 만들었는데. 네. <clears throat> 하여튼 뭐, 그런 거 좀 놀러 간 지가 오래돼가지고 만석닭강정 또 치킨이 먹고 싶은데 오토바이나 타고 한번 가볼까? <laughs> 요즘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재미로 이마트도 거의 매일 가고요. 예, 저녁 퇴근하면서 조금 일찍 끝나면은 저기 어디야? 어디더라? <laughs> 이마트 새로 생긴데, 조금 스타필드까지 오토바이 타고 뭐 멀지 않아가지고 자전거 타고 다닐 때는 상상을 못하는 게 아니고 좀 힘들다 싶은 생각이 들었는데 오토바이 소리가 너무 좋아. 닭보다 떡이 더 맛있는 것 같고, 나머지는 아마 내일 연서가 올 것 같은데 연서 먹든지 뭐 할머니 드시면 되겠네요. 자, 하여튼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제품이고 뭐 생각보다는 좀 별로니까요. 그런 거 감안하셔서 뭐 이런 거라도 괜찮으시다면 뭐 저녁에 저렴한 거 파게 되면 한번 드셔보시고요. 큰 기대는 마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꼭 강원도 놀러 가시면 만석 닭강정 가서 한번 드셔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